오늘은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스트림즈 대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오디오 산업의 주요 변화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디오 산업의 역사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약 한 130, 40년 동안 오디오 역사가 이렇게 쭉 변모해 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맨 처음 1877년에 우리가 잘 아는 발명가인 에디슨이 축음기를 발명했고요. 그 다음에 그로부터 10년 후인 1887년에는 SP 레코드가 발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950년대 중반까지 각종 앰프의 역할을 해준 진공관이 1904년에 처음 발명됐고, 1920년에는 세계 최초의 라디오 방송이 실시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라진 테이프 레코드가 1945년에 출시되었고, 본격적인 오디오 산업의 시작을 알린다고 할 수 있는 LP가 발매되고 트랜지스터가 개발된 시기가 1948년입니다. 그리고 라디오 방송이 기존에는 모노 라디오 방송이다가 드디어 1950년에 스테레오 라디오 방송이 개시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약간 비디오 제품이라고 할 수 있지만 VTR이 1956년에 개발이 되었고, 1957년에는 이 트랜지스터를 적용한 트랜지스터 라디오가 출시되게 됩니다. 1957년에 세계 최초로 소니가 이 제품을 발매하게 됩니다. 그리고 58년에는 스테레오 LP가 발매가 되었고, 1965년에는 이 사이즈가 큰 테이프 레코드를 개조해서 손바닥만한 크기의 카세트 테이프를 필립스가 처음으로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트랜지스터 라디오와 카세트 테이프의 발매로 인해서 본격적인 퍼스널 오디오의 시작이 이루어졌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잘 아시는 바와 같이 1981년에는 콤팩트디스크, 오디오를 디지털의 01 신호로 만든 콤팩트디스크가 출시되었고, 1987년에는 mp3가 개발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로부터 한 10년 후인 1998년에는 세계 최초의 mp3 플레이어가 국내 업체 중심으로 발매가 되게 됩니다. 중간에 1998년에 비디오 시장의 또 하나의 계기라고 할 수 있는 이 VCR을 대체하는 DVD가 발매되었고, 이 DVD 디스크를 재생하는 DVDP도 출시되게 됩니다. 이로부터 한 10년에서 15년간 이 DVD 디스크를 통해서 각종 영화를 재생하는 시대가 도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디오 쪽은 mp3 플레이어를 통해서 기존의 CD보다 훨씬 적은 양의 정보를 가지고 디지털 오디오를 즐길 수 있는 시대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2007년에는 이 DVD보다 기록 용량이 대폭 향상되어 HD 영상을 기록할 수 있는 BD가 발매가 되어서 한 10년 정도 시장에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차츰 오디오 시장에서는 기존의 이 mp3 시장에서 한 발 더 나아가 가지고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가 출시되어 가지고 이제 오디오 파일을 직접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스트리밍에 의해서 재생하는 그런 시대가 도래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배터리 시장의 발전에 힘입어서 스피커를 무선으로 전송받아서 재생하는 블루투스 스피커가 출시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5년에는 이러한 블루투스 기능을 이용한 헤드폰이 출시가 되었고, 2016년에는 무선 이어폰, 본격적인 무선 이어폰이 출시가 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오디오 산업의 발전 과정을 오늘은 간략히 살펴보는 것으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